한국인 기독교 신도 20여 명이 아프가니스탄에서 납치됐습니다.
지난 7월 19일 아프간으로 간 23명의 단기 선교팀이 탈레반의 인질로 잡히는 사태가 발생했다. 피랍 41일째인 8월 28일 기적처럼 전원 석방이 발표되기까지 피를 말미어 진행된 협상 과정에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었고, 협상 과정에서 배형규 목사와 심성민 형제가 피살되었다. 배형규 목사와 심성민 형제 두 사람의 생명은 그렇게 아프가니스탄의 밀알로 심겨졌고, 43일 만인 9월 2일 미리 풀려난 2명을 제외한 19명의 선교팀 전원이 무사히 귀국했다. 아프간 사태 이후 3개월이 지났고 며칠 뒤면 다시 새해를 맞는다. 2007년 평양 대부흥 100주년을 기념하는 해로 대한민국과 교회에 아프간 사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
하나님께서 한국교회 전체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가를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잘 알다시피 2007년은 우리가 평양 부흥 100주년이라고 해서 굉장히 흥분돼 있었고 기대가 있었고 우리에게 기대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행사도 있었고 많은 사역도 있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그 기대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부흥을 주시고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더 활성화되어지는 그런 막연한 기대나 그런 어떤 소망이 우리에게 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제 2007년을 마감하는 상황에서 우리에게 실제로 나타났던 것은 그런 외형적인 것보다는 이번 아프간 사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문제에 관해서도 메시지를 주고 있지 않는가. 한국교회가 좀 더 초대교회 신앙으로 돌아가야 되고 우리가 고난과 위험과 희생을 직면할 수 있다는 것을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그 고난과 위험과 희생을 감수하고 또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부흥의 출발점이라는 이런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은 아닌가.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교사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지금 어떻게 움직여 가시는가, 어떻게 어떤 일을 이루시는가를 우리 한국교회가 잘 판단하고 잘 보고 거기에 우리가 집중하는 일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며 이번 아프간 사건을 통해서 그런 각도에서 저희들이 좀 뒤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7일 한 신학대학원에선 아들을 먼저 천국에 보낸 아버지의 마음을 담은 책 사랑한다 현진아의 출판 감사 예배가 있었다. 책은 태국에서 선교 사역 도중 순교한 장현진 선교사의 아버지 장기옥 강도사가 사랑하는 아들을 잃고 죽기만을 간구하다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새롭게 된 지난 3년간의 신앙 기록을 담고 있다. 고 장현진 선교사가 태국 치앙라이 쌍아오 마을로 단기 선교를 떠난 것은 2003년 1월 5일이었다. 현진이는 당시 14살, 중학교 1학년생으로 같은 사고로 순교한 고3 수환이와 함께 섬기던 교회의 청년부 단기 선교에 합류했다. 평소에 불교 나라라 여행 가기 싫다던 태국. 선교하러 가는 거니까 가겠노라고 했다던 14살 어린 선교사는 현지 시각으로 1월 13일 오후 4시 30분경 태국 선교를 마무리하고 강 건너 라오스로 가기 위해 수환이와 함께 작은 카누에 올라탔다가 배가 전복되는 사고를 당한다. 사고는 안전관리에 미흡했던 인솔자들의 실수로 일어난 사건이어서 듣는 이들의 마음을 더욱 안타깝게 했다. 3년이 지났지만 보고 싶은 마음은 날마다 더 간절해진다. 깊어만 보이는 메콩강가에서 아들의 시신을 찾게 해주시면 직장을 그만두고 신학을 하겠노라 서원했던 아버지는 그 약속을 지켰다.
책을 출판하면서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것, 그걸 드러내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 그리고 앞으로 계속 해야 할 그 선교와 사역의 문제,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 이런 걸 느꼈습니다. 우리 현진이가 천국에 가서 그 천국 이야기를 전해줬고, 그리고 제가 천국 가서 우리 현진이에게 아빠가 참으로 능력이 없지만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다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우리 현진이가 아빠 참 수고하셨어요. 이 말을 듣게, 그 말을 하는 것을 듣기를 원해서 시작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 아들에게 말을 한다면은, 현진아, 너는 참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고, 그리고 아들아, 너는 태국 오지에 씨앗이 되었다, 밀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시 안수환 선교사는 대학 수시 모집에 합격한 예비 대학생이었다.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으로 단기 선교를 떠나며 선물까지 건네고 간 속 깊은 아들이었다. 방에는 수환이가 이 땅에 살면서 남기고 간 추억들이 아직 그대로 남아 있었다.
나빠서 안경을 이렇게 갖고 영적 성장, 순종의 미덕, 선교의 비전을 갖고 약속의 말씀을 이루소서 하고, 그래서 이걸 보고도 나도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파갖고
아직도 아들을 생각하면 눈물부터 나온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들의 죽음을 결코 헛된 죽음으로 끝내지 않으셨다.
뭐라 그럴까, 가방만 들고 왔다 갔다는 그런 신자였는지도 몰라요. 그랬는데 수환이를 통해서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이제는 하나님 없이는 내가 못 살겠구나, 응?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 이후로. 그래서 더 내가 열심히 이제 교회 가서 좀 봉사도 좀 하고 교회 생활 더 열심히 하자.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제 지금 교회 나가고 있고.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은 자식을 잃는 것이 얼마나 힘든 고통인지 잘 알고 계실 것이다. 아들을 먼저 천국에 보내고 슬픔과 외로움으로 고통스러워하던 최은혜 권사를 하나님은 청년부로 인도하셨다.
자식을 일단 잃으셨을 때 거기에 대한 뭔가 그 세상적으로 나오면은 그 교회에 대한 배신감이라든가 그런 걸로 인해서 많이 부모님들이 이렇게 교회를 더 떠나가고 더 그 인간적인 그런 나쁜 감정으로 더 살아가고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본 적이 있었는데요. 권사님 같은 경우는 더 그것들을 이렇게 제압을 하시고 그런 용서의 마음으로 그거를 더 교회에서 그 자식이 선교에 나가서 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까지를 이렇게 대신해서 더 교회에 열심히 봉사하시고 헌신하시는 모습을 보면 되게 더 은혜가 돼요. 그래서
내가 하나를 잃었지만 나는 10명이 100명 다 내 아들이요 내 딸이요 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섬기기 시작하다 보니까 벌써 이제 3년이란 세월이 흘러서 지금은 이제 왜 제가 안 나왔을까 하고 막 그 어머니가 아들 챙기는 격으로 또 딸을 챙기는 격으로 그렇게 하게 되면서 또 친해지고, 길거리 만나도 권사님 어디 가세요? 그래.
밥 먹었어? 안 왔고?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그런 관계까지 갔어요.
오늘은 현진이를 만나러 가는 날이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민수기 6장의 이 말씀은 책상 위에 있는 현진이 초등학교 졸업사진에 붙여놓았던 말씀이다. 엄마는 2004년 새해 첫 예배를 드리며 아들에게 이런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구했다고 한다.
나는 내가 걔를 사랑했는 줄 알았는데 현진이가 나한테 주던 사랑이 너무 그리워요. 조그만 게 자라면서 너무나 나에게 많은 사랑을 줬던 게 그게 그립고, 하나님하고 같이 잘 지낸다고 하는데도 그거는 믿죠. 그건 믿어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잘해주실 거는 믿는데 그냥 보고 싶고 살 만지고 싶고 애 냄새 맡고 싶고 <laughs> 애랑 부대끼고 싶은 거예요. 그게 너무 그립네요. 천국 가면은 10배로 할 거예요. <laughs>
어느 날 장기옥 강도사는 꿈에서 현진이를 만났다. 천국에서 잘 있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지? 라고 묻는 아빠에게 응, 극진히 사랑하셔. 아주 극진히 사랑하셔. 라고 말해주었다고 한다.
끝까지 믿고 싶지 않았어요. 끝까지. 그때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들이 그렇게 됐으니까 복을 받을 거라고. 아, 정말 그 사람들 미웠어요. 내가 나의 모든 것이 아들이에요. 내가 볼 때 내가 복을 받아서 뭐 했으면? 그래갖고 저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이 너무 생각 없다고 생각하고 미웠는데 정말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복을 받았더라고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도 바라봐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외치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이 저희한테 있더라고요. 그게 큰 복이라는 걸 요즘 느껴요.
외형적인 변화는 직장 그대로 있고, 하지만 그 실질적으로 들어가면 생활이 많이 패턴이 바뀌었어요. 하나님들 염두에 두는 거는 태국에서 진행되는 그런 일이 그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비전 있는 선교가 되지 않느냐 이런 걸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거기 있는 선교사님들하고 계속 이렇게 메일도 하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 이런 얘기를 하고 그랬다니까요. 그 영역이 많이 그쪽으로 전환되어 있습니다.
2007년 1월 쌍아오 마을에 선교관을 개관했다. 순교 사건과 선교관 개관을 지켜본 쌍아오 마을 사람들은 순교 장소에 가면 물살이 조용해진다는 고백을 했고, 한두 사람은 교회에 출석하면서 쌍아오 교회는 부흥하기 시작했다. 지금은 인근 라오스에서 배를 타고 건너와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있다고 한다.
나의 깃발이 되시고 나의 산성이신 하나님, 그리고 내가 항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이런 걸 배웠는데 나중에 성경을 읽는데요. 옛날에 너무 시시껍질하게 읽었던 성경 구절이 갑자기 확 다가오는 거야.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을 아는 게 바로 영생이래요. 하나님은 저희에게 영생을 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현진이하고 지금 이 생에서의 짧은 이런 게 아니라 영생을 같이 하는 그런 걸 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항상 머릿속에서는 정리가 되는데요. 이게 감정으로 다가가면 아직도 눈물 보따리예요. 그게 이제 아직 덜 된 증거죠.
중학교 교사인 현진이 어머니는 한동안 아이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고통스러웠다고 고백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깊게 체험한 지금은 아이들이 아플 때 함께 아파해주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해주는 좋은 친구가 되었을 뿐 아니라 아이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영적 스승의 역할까지 감당하고 있다고 한다.